저는 우리 은혜교회에서 초창기에 김원식 목사의 이제 그 성경 공부에 은혜를 받고 감동이 돼가지고 이제 우리 사람은 그 당시에 이제 신학교를 이미 졸업한 상태고 나는 신학교 갈 생각도 않고 있는데 갑자기 선교사를 나가서 그냥 제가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 싶어하는 그런 계획이 있어가지고 선교 계획서를 만들었어요. 유럽 선교 5개년 계획서를 만들었는데, 왜냐하면 유럽에서는 저희들이 미국에 이민 오기 전에 집사람은 파독 간호사로서 독일에 가 있었고, 저는 또 남자 보조 간호사로 또 취업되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5년, 7년 근무하던 그 경력을 살려서 거기 있는 영혼들을 살려보겠다는 그런 좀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5개년 계획서를 만들어가지고 김 목사님한테 드렸더니 김 목사님 그걸 보시면서 하는 소리가 당장 신학교에다 편입시켜 버렸어요. 저는 시키고 집사람은 됐으니까 그런 이제 선교사로 준비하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김원신 목사님 테이프 선교를 가지고 할 이제 목적으로 나왔어요. 왜냐하면 한국에, 유럽에는 여러 나라에 유학생들이 많이 와 있었어요. 다 그들이 인재이기 때문에 그 인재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다시 시켜가지고 이 사람을 통해서 앞으로 주의 종이 되는 만들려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나갔는데, 이제 저희들이 결국은 이제 87년도에 우리 은혜교회 최초로 이제 해외 파송 선교사 1호로 나갔죠. 그래 나갔는데 나가자마자 독일에 가서 이제 프랑크푸르트에다 선교사 선교단을 만들어 놓고, 그때부터 이제 유학생들, 간호원 출신들, 또 광부 출신들 들고 이제 신학 공부를 시키면서 이제 각 지역마다 이제 네덜란드, 그 다음에 노르웨이, 스웨덴, 프랑스, 그 다음에 스웨덴, 인스부르크, 그쪽에다가 video church를 만들었어요. 그 video church를 만들어 놓고 이 은혜교에서 나오는 예배 실황 그대로를 테이프로 가져와가지고 그 테이프를 각 곳마다 교회 처소를 만들어 놓고 온라인으로, 그 다음에 또 이제 video church를, 비디오를 가지고 텔레비를 틀어서 예배를 보게 만들어가지고 거기 모이는 유학생들부터 TD를 만들어줘서 TD를 받아 은혜를 받게 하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신학 공부를 시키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갑자기 이제 그 은혜를 많이 받고 이제 유럽 출신들 신학생 졸업생도 생겼는데, 결국 그 사람들 은혜교회 테이프 김원신 목사님 그 설교 말씀을 듣고 자란 이 사람 때문에 DNA가 똑같죠. 그 무렵에 소련과 동구권이 열리게 됐어요. 그래서 열리자마자 우리 유럽에서 유학생 출신들을 모아가지고 12가정을 소련 선교사로 보냈다고요. 근데 그때 만약에 우리 은혜교회도 선교사를 갑자기 나갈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유럽에 있는 그 팀들을 통해서 큰 역할을 담당했죠. 나중에 보니까 저는 이제 그런 달라등이 있었던가 봐요. 또 유럽에 가서 유럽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왜냐하면 유럽에서 12가정이나 보내는데 은혜교회 선교비 50% 가지고는 또 안 되겠다 싶어서 한국에다가 CD, 지금 트레세스라는 걸 이제 GSGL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김원식 목사님 모시고 그걸 하면서 한국의 은혜 선교센터가 생겼고, 지금의 은혜교회가 이제 하고 있는, 서울 은혜교회가 하고 있는 GSGL이 바로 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헌금들을 통하고 거기 나오는 인정을 통해 가지고 소련에다가 내가 유럽 선교사인데 매달 18,500불씩 성경공부를 했어요. 유럽에서 5,000불, 한국에서 13,500불 그렇게 지원했다고요. 그래 했는데 10년이 딱 되자마자 우연찮게 또 바뀌어져 가지고 남미로 가게 됐어. 남미 아르헨티나 가서 또 신학교를 만들어 가지고는 그 다음에 남미 아르헨티나에서는 지도자급들, 목사들 이런 사람들을 헌신시켜가지고 재교육시키고 이래가지고 다시 그 목회를 하도록 하는데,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을 할 때 특수부대 출신이에요. 그래서 북파공작원에서 선교사라는 책이 나와 있는데 그 책을 제가 쓴 겁니다. 근데 그런 특수부대 출신이고 이제 북파공작원 출신이기 때문에 훈련은 그런 식으로 스파르타식으로 시켰어요. 남미 아르헨티나의 그 목사들이 좀 낙천적이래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이제 못해요. 그런데 이 사람들 갖다가 빨리빨리 막 훈련시키고 그러니까 말이 많았죠. 그런데 나중에 이 목사들이 하는 소리가 그걸 가르쳐 달라고 해요. 내가 이름이 제임스 목사인데, 제임스 목사님, 우리도 신학 공부하고 다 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배우고 싶어 하는 것은 목사님이 그 한국에서 가르쳤다는 그 스파르타식으로 하는 그 교육을 받고 싶다 해요. 그래서 그 교육을 시키다가 10년이 딱 됐어요. 아르헨티나에서 이제 신학교를 만들어서 운영하고 10년이 됐는데 잘 나가는데 또 페루로 가게 됐어요. 또 페루에 가서 또 5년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나월 무렵 돼가지고 또 가면 칠레 가서 또 2년을 했어요. 그러면서 트레세스만 전문으로 그걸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 많은 목사들이 재헌신하고, 그걸 통해 가지고 다시 또 그 프로그램을 자기네 교회에 가져와서 써먹고 이래서 이제 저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한국을 비롯해서 유럽, 또 아르헨티나 이렇게 해서 12개 나라에 다 다니면서 TD를 만들어줬더라고요. 팀 멤버를 들고 가서. 그러면 팀 멤버를 들고 가면 결국 가서 TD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선교비가 무지하게 되죠. 그러나 그 선교비를 갖다 어디로 가면 이 TD 팀 멤버들이 모아가지고 가서 만들어줘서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저희들이 나와서 이제 은퇴를 하고 우리 또 교회에서 만들어준 은퇴 선교관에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들이 기도 제목이 있다면 다시 제가 좀 건강이 나쁜데 이제 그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좀 허리가 아프고 이래서 좀 다리가 아픈데 빨리 좀 걸어주셔서 저희들이 심어놨던 그 곳에 가서 이제 커가는 양육시켜놨던 그 제자들이 얼마나 컸는가 보고 싶기도 하고 이제 그 기도 제목을 올립니다. 아무래도 그 안에도 우리 참 뒤에서 우리 밀어준 우리 은혜교회 기원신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한기영 담임 목사님 또 물질로 많이 수고해주고 팀을 봉사해준 우리 은혜교회 장로님들 또 집사님들 권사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감사드리고 또 이게 또 선교관에서 이렇게 또 즐겁게 또 아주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해준 우리 은혜교회 너무 감사하고 한경 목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선교사님, 그 선교지에서
잘 예.
가장 마음 아팠던 일, 예, 하나만 소개해 주십시오.
마음 아팠던 일. 선교지에서 가면은 특히 아르헨티나에 가면은 또 페루에 가면은 목사들이 목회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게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네가 가서 뭐 허드레는 일하고 이래 벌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목회를 하니까 언제 설교 준비를 할 시간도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그냥 주일날 때면 손을 그냥 찢다 말고 얼굴 부비자 말고 그냥 나와서 설교를 하니까 이 설교가 되지 않잖아요. 바탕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곳에 보조비 얼마 줘가지고 생활비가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도와줘가지고 완전히 목회만 전념할 수 있도록 목회를 주면 아주 좋겠고, 그런데 가슴 아픈 일, 그런 일이 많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늘 기억하고 마지막까지 제가 그 기도하던 제목이었는데, 우리 이제 의뢰교회 이제 후여자들이 한 학생들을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이건 GM에다가 학비를 직접 보내줘가지고, 본인한테 보내주는 게 아니라 GM에다가 보내줘서 그쪽에 있는 나라에 있는 그 가난한 학생, 가정에 있는 학생을 갖다가 목사를 갖다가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우리 GM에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시켜놓으면은 나중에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그동안에도 무슨 자기네 사역하는 보고도 서로 이제 그 후원자들께 전해주고 또 후원자들은 또 이제 한번 가보기도 하고 또 그리고 앞으로 졸업할 때 직접 졸업식에 참석해가지고 가운도 입혀주고 후원자가 그러면 너무 보람 있지 않을까 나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선교사님, 후배 선교사님이 새로운, 그러니까 이제 선교지에 꿈을 아는 새로운 선교사님이 선교지를 가게 될 경우에 후배 선교사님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잘 안 될, 잘 안 될. 예. 예. 우리 은혜교회 DNI는 특별해요. 그래서 지금 선교 훈련원에서 교육받고 가는 선교사들이 지금 많은데, 제가 이제 제가 처음 갔을 때 처음에 1호 선교사니까 선배가 없어. 동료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뭐냐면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다음에 일은 저지르는 거 보는 거예요. 무슨 헌금이 있어가지고 무슨 재일이 있어가지고 일을 시작하면 일 하나도 안 돼. 하나님께 의지하고 일은 시작해버려. 시작해놓으면 하나님이 하게 돼 있더라고. 하나님 보태준다고. 어차피 선교사를 파송하는 하나님이 책임을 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느꼈는데, 참, 선교비가 부족하고 이렇게 나가지만 또 그걸 의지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좀 열심히 하시고, 또 한 가지 부탁은 혼자서 절대 하지 마시고 사모님과 같이 하세요. 사모님과 같이 하면 그만큼 일이 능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저도 선교사 동안에 이제 그 아내의 덕을 많이 봤는데 같이 했기 때문에 팀워크가 됐어. 그래서 성공한 거예요. 외로운 선교지에서 정말 외로운데 두 부부가 같이 했지만 두 배의 효과를 거둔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꼭 기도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재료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째는 교만이고, 교만.
네? 그만.
믿음이라는 교만이 생기기 마련이라고요. 그래서 선교사가 딱 되고 나면은 가면 이렇게 현지인들을 대할 적에도 사랑을 해야지. 사랑을 해야 돼요. 그냥 가서 막 시킨다고 막 이래, 나도 그렇게 다 스파르타를 시키면서 그냥 한 게 아니고 스파르타를 시키면서 또 한번 사랑으로. 그 사람들이 먼저 알아요. 선교 대상자가 알아요. 사랑으로 하는지 또 일부러 결제를 하지 않는다고 사랑으로. 그 다음에 풍성하게 짜게 굴지 말아야. 왜 뭐 얼마 아낀다고 질의할 때 보면 뭐 저 팔랑가 준다든가 아니면 무슨 뭐 저 refreshment 준다든가 좀 아낀다고 아주 막 사과도 좀 뭐 그 싼 거 가지고 막 이러는데 나는 안 그랬어요. 풍성하게, 풍성하게. 그 다음에 성령의 역사를 해방하지 말라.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는 거라고. 그걸 내가 해방하지 말아야 돼. 예를 들어서 성령님은 주시려고 다 준비해놨는데, 아이, 괜찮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없어요. 항상 아멘. 내가 신조가 그거예요. 우리 저 김원희 봉사 대표가지고 난 이제 그 신조인데 나는 항상 신조입니다. 무조건 아멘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사람이 날 보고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당신은 왜 김원식 목사님 얘기하면 무조건 아멘 하느냐? 기도해 보겠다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안 하나? 나는 김원식 목사님 말하면 그 자리에서 아멘 해버려요. 왜냐하면 어차피 김 목사님은 날 가려고 찍어놨으면 결국 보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간 끌고 또 그 이틀 와서 또 똑같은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하면 맨날 그 똑같은 얘기하면 시간 낭비고 그냥 할 필요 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아멘. 또 두 번째는 혹시 이 또 적은 자리를 하나님이 주는 자리를 뺏길 수 있잖아요. 그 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축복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걸 뺏기지 않게 해서 아멘 해본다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람하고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이해를 갖죠. 근데 무조건 하고 아멘하고 아까 말한 대로 첫째, 이제 성경은 사랑으로 풍성하게 성령 역사를 훼방하지 말라. 세 가지를 꼭 부탁하고 싶습니다.